이건 꼭 사야 해. 고어텍스 자켓 TOP 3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네파에서 고어텍스 콘트라 방수 자켓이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루 계열의 색상이 눈에 확 띄고 방수 기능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완전 유용함. 디자인도 깔끔하고 스타일리시해서 데일리 룩으로도 손색이 없지. 이 자켓 하나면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겠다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블랙야크에서 고어텍스 방수 자켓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을 겨울철 등산에 딱이야. 바람막이 기능이 뛰어나서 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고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문제없어. 실내외에서 모두 활용 가능해서 캠핑이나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. 이 자켓 하나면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잡을 수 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STARUN 여성 고어텍스 자켓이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완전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바람도 막아줘서 야외 활동할 때 최고야. 디자인도 세련되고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더라고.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자켓 하나면 어떤 날씨에도 준비 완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